동방박사들의 성탄축하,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동방박사 세 사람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그의 별을 따라서 먼 곳인 동방에서부터 유대 땅까지 경배하러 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 경배드리고 거기서 기뻐하고 또 기뻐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 절 십 절에 보면 그렇죠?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에 곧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더라. 동방 박사들은 하늘의 별을 바라보면서 한 시대를 진단하고 미래에 대한 예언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느 때인가부터 유대인들로부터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가 유대 땅에서 나타날 것이라는 그러한 소문을 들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기대감을 갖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박사들은 쉴 새 없이 밤하늘을 바라보면서 별의 움직임을 아주 섬세하고 아주 정확하게 들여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추운 겨울에 이상한 별 하나가 나타나더니 동방에서 유대 땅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동방 박사들은 별에 관한 전문가예요. 별을 평생 연구하고 별의 움직임을 살폈고 별에 대해서 생각하고 고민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상한 별 하나가 나타난 거예요. 그때 이들은 아, 이 별이 바로 유대 사람들이 말하는 유대인의 왕 메시아가 아닌가 라는 직감적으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직감이라는 건요, 하나님이 주시는 감각이에요. 탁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다가 응답받으면 뭐가 가슴에 탁 때리는 그런 <laughs> 소리가 들려요. 아, 응답받았구나. 아, 기적이 임했구나. 그게 직감적으로 오는 거거든요. 이들에게 그러한 직감적으로 이 별이 메시아라는 걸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실 동방 페르시아에서 베들레헴까지 가는 거리는 너무 멀고 멀었습니다. 별들은 밤에 봐야 하기 때문에 밤에만 보고 가야 하니까 시간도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러면서 먼 길을 강을 건너 산을 넘어 사막을 횡단해서 가고 가고 갔어요. 그런데 동방 박사들은 별의 인도를 따라서 유대 땅 베들레헴의 그 허름한 여관에 거기에 별이 머무르는 거예요. 거기에 들어가서 보니까 말구유간에 아기 예수님이 계신 것입니다. 그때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보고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동방 박사들이 긴 시간 동안에 메시아, 유대인의 왕, 세상을 구원한 그리스도, 그분을 기다리고 기다렸기 때문에 그 아기 예수님을 보니까 너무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예수님 만나면 아, 이분이 그리스도시요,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그랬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여러분, 하나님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사람에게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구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소망하는 사람, 꿈을 가진 사람, 그 사람에게 응답 주세요. 그 사람 만나 주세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 주십니다. 오늘 예수 믿는 사람이 왜 그렇게 세상에서 잘 되고 또 세상에서 존귀함을 받고 세상에서부터 인정받느냐? 그리고 그들이 기도하고 꿈을 가졌던 것이 이루어지느냐? 하나님은 분명히 기도한 것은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찾고 두드리고 구하는 사람에게 만나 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찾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목적과 목표가 달라져요. 인생관이 달라집니다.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세계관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찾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은 무엇을 찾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는 무엇을 바라보고 살고 있느냐? 내 마음의 초점은 어디에 향하고 있는가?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여기 동방박사들도 메시아를 찾고 찾다가 메시아를 마음속으로 만나게 되었고, 메시아를 믿게 되었고, 메시아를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상한 별을 쫓아서 가면서 그들은 저 멀리에서 보배합을 준비했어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 무거운데 멀리 가는데 짐이 무슨 필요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고 메시아를 경배하기 위해서는 그 수고도 그 헌신도 어떤 대가도 그걸 치르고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눈이 오고 비가 오고 아무리 멀어도 내가 주님을 향해서 나의 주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 뜨거운 간절한 마음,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 그것은 어느 것도 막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들을 하나님 성탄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십일 절에 그랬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동방 박사들은 고향을 떠나올 때 메시아를 만나면, 주님을 만나면 내 정성을 드리리라, 내 마음을 드리리라, 내 속마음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들은 감격적으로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고 준비해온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주님께 드린 것입니다.
황금은 왕에게 드리는 제일 귀한 예물이요, 믿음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왕의 왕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모셔드리는 거예요. 나의 주님으로, 나의 왕으로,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여러분들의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왕으로 받아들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그 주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유향은 제사장들에게 드리는 예물로서 제사 때 사용되는 유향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상징해요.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그리고 하나님께 자기의 속마음을 아뢰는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몰약은 선지자들에게 드리는 예물로서 희생을 상징합니다. 또한 시체를 바르는 약으로서 사망을 피하는 예수님이 구세주임을 증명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의 구주. 하나님의 주를 위한 희생을 말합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사나 죽으나 주의 것입니다. 내가 주님께 희생을 드립니다. 몰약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동방박사의 드린 예물은 예수 그리스도에 한 자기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고백은 내 마음의 진정성을 드러내는 거예요. 사랑하는 이에게 자신의 소중한 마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내 자신을 보이는 거예요. 신앙 고백한다는 건 주님께 내 심정에 있는 고결하고 깨끗하고 정결한 것을 주님께 승화시켜서 드리는 거예요. 오늘 주님은 그걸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면 돼요. 그러므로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자는 누구나 자기가 최고의 보배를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최고의 보배가 뭐예요? 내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기독교는 마음을 중시합니다. 외모를 하나님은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중심을 보느니라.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은 중심을 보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 나올 때 어떤 신앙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까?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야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여러분의 뒤를 따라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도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땅에서 원수와 강말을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는다는 거예요.
땅에서 풀면 잘 될지어다, 오늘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응답이 올지어다, 이렇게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일생을 아프리카에서 복음 전파를 위해 헌신했던 리빙스톤 목사님은 어느 날 호숫가에 홀로 기도하다가 평화롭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리빙스턴이 죽기 전에 마지막 그의 일기에서 이런 고백을 했어요. 내 왕이요, 내 생명이요, 내 전부이신 주 예수께 내가 이제 나의 온 마음, 온 몸을 전체를 주님께 바칩니다. 이런 고백을 했어요. 그리고 깊은 기도의 행로라는 책에서 찰스 피니를 위해 중보 기도를 드린 사람이 소개됩니다. 내시라는 사람인데 찰스 피니가 미국, 미국 전역에 가서 복음을 전파해서 많은 영혼을 구원했는데 그 영혼 구원한 사람이 이백십만 명이 구원받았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뒤에 중보 기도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내시라는 사람이에요. 내시라는 사람이 찰스 피니가 가기 전에 삼, 사 주 전에 먼저 가서 그 도시에 가서 기도를 했답니다. 왜 내시라는 사람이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중보 기도자로서 역할을 했느냐? 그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너무 커서 하나님의 주님의 나를 위해 십자가에 매달린 그 주님의 그 사랑과 희생과 헌신이 가슴에 벅차서 그 사랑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의 그 헌신과 그 희생을 기억하면서 그는 기도의 사람이 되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입으로 말로 신앙 고백보다는 내 삶의 전체로 드리는 신앙 고백이 더 값진 것입니다. 우리는 말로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몸으로, 삶으로, 행동으로 한다는 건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진정성 있는 고백을 드릴 때 우리의 마음도 따라가고 몸도 따라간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저는 신앙 고백을 합니다. 매일 저녁마다 신앙 일기를 쓰는데 제가 폐결핵에서 늑막염에서 살아났기 때문에 그때 저는 예수님이 나의 생명의 원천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내 생명의 뿌리라는 것을 알았어요. 내 몸은 내 몸이 아니라 내 생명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구나. 스물여섯 살에 꺼져가는 바람 앞에 흔들리는 등불처럼 매일매일 어둡고 회색 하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그 청년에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그때 내, 내 생명의 원천이 되신 하나님, 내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그 고백을 하나님께 저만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때 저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한 세상의 건 다 잊어버리고 제로 상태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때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성탄의 아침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눈높이를 맞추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낮고 낮은 이 땅에 낮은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험한 십자가를 지셨어요. 삼 년의 공생애를 사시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우리를 죽음에서, 영원한 죽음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함을 통해서 오늘 우리를 의롭게 만들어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고 예수님 나의 구세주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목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예수님 앞에 오늘 성탄의 아침에 세상에 호화스럽고 휘황찬란한 그것이 아닙니다. 크리스마스의 깊은 곳에는 우리를 향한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말로 표현하는 이 사랑보다도 더 깊은 의미가 있어요. 그 사랑을 많이 받아서 그 사랑을 많이 표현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